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오늘 추석에 어울리는 컬러 일곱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추석으로 보자기 케이크 만드시거나 앙금 쿠키 만드시거나 꽃강정 만드시거나 양갱 만드실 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아, 화과자도 동일하게 조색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석에 사용하실 수 있는 예쁜 컬러 일곱 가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추석에는 전체적으로 차분한 컬러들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앙금을 브라운으로 먼저 만들어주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앙금 육백 그램에 셰프마스터 버크아이 브라운 두 방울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브라운 색깔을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라운 색깔은 제가 칠십 그램씩 소분해서 색상을 나눠서 여러 가지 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추석 보름달 조색입니다. 추석에 보름달 노랗게 뜨는 그 보름달 모습을 만들어 줄 건데요. 브라운 앙금 칠십 그램에 레몬 옐로우 넣고 골든 옐로우까지 넣어서 섞어줍니다. 여기서 진하기나 명도는 레몬 옐로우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너무 탁한 것 같아서 레몬 옐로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냥 옐로우만, 골든 옐로우만 쓰거나 레몬 옐로우만 쓰면 달 색깔, 달 느낌의 차분한 노란색이 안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베이스의 브라운 앙금으로 시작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노란색 달이 떠있는 추석 밤하늘을 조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앙금에 스카이 블루와 coal black을 소량 넣어주세요. 이때 coal black이 정말 지나칠 수 있으니까 아주 조금씩 소량씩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채도를 만들기 위해서 sky blue와 coal black 둘 다 더 추가해서 진한 밤하늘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밤하늘 블루에 이렇게 진하고 차분한 노란색으로 추석 밤하늘을 연출합니다. 다음은 추석하면 브라운이죠. 그런데 셰프마스터 버크아이 브라운만 사용했을 경우에 딥하고 차분한 브라운 색깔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버크아이 브라운 두 방울 혹은 세 방울에 coal black 한 방울을 넣어서 딥한 브라운을 만들어주세요. 추석 나뭇가지나 밤, 단풍잎들을 표현하기 좋은 색상입니다. 브라운은 이렇게 연한 브라운과 진한 브라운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 추석 사과 레드 조색입니다. 브라운 앙금 베이스에 셰프마스터 슈퍼 레드를 넣고 버크아이 브라운을 조금 더 추가해주세요.
무거운 레드로 차분한 느낌을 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슈퍼 레드만 쓸 경우에 너무 색이 튀어서 차분한 추석 느낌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베이스 브라운 앙금에 슈퍼 레드와 golden yellow를 넣어서 추석 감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오렌지 역시 그냥 레드에 옐로우만 넣었을 경우 이렇게 차분한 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브라운 베이스를 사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앞에 나온 색상들과 어울릴 수 있는 차분한 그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앙금 베이스에 moss green을 넣어주시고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브라운을 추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브라운을 추가하지 않은 버전과 추가한 버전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추석에 자주 사용하는 일곱 가지 색상들 보여드렸습니다. 케이크를 만드실 때, 보자기 케이크 만드실 때, 화과자, 꽃강정, 앙금 쿠키, 양갱 만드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조색입니다. 다양하게 사용하셔서 추석 명절 수월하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